안녕하세요. 밤입니다. <laughs> 어, 이제 지금 밤이라서 어, 제가 길게는 아니고요. 조금 짧게 여러분들과 어, 소통할까 해서 잠시 방송을 켰습니다. 어떻게 들리시나요? 안 들리시나요? <laughs> 어, 제가 어디다가 차를 세워야지 좋을까? 어, 좀 보겠습니다. 제 말소리가 안 들리시나요? 버퍼가 있나요? 여기는 버퍼가 없을 텐데 버퍼가 있나요? 아, 태우사랑님 까꿍. 어때요? 들리시나요? 아, 상태가 불량한가요? 어. 아, 나연아님, 나연아티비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왜 상태가 불량할까요? 무엇 때문에 불량할까요? 음, 주무실 준비를 하신다고요? 네, 주무셔야죠. 내일 출근도 하셔야 되고. 엄마야? 야가 왜 그런다자. 죄송합니다. 자, 요렇게 놔야지. 뭘 돌리려는 거야 도대체.
어, 어디로 갔냐, 어디로 갔냐, 어디로 가. 아. 엄마야. 못 살아, 못 살아. 태호사랑님, 김별님, 모두 모두, 나야나님, 모두 모두 와주셔서 반가 반가 반가입니다. <laughs> 잠깐만요, 제가 어디 갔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다니까는요, 제가. 아, 만다라꽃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찾아뵙겠습니다. 그냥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어, 일 년의 마지막, 어, 잠깐만. <laughs> 내 말이 잘 들리시긴 들리시나요? 누군가 답 좀 해주세요. 안 들리시나요? 들리시나요? 답 좀 해주세요. 모시모시. 어, 데이야, 안녕. 우리 데이. 짜장 꽃배기 먹었어? <laughs> 응, 고마워. 데이야, 열심히 일하고 연말을, 어, 빨리 이제 또 정리를 해야 되니까. 어. 아, 네, 김별님 감사합니다. 어, 모두 다, 어, 연말을 이제 며칠 남았죠? 오늘이 이십팔 일이죠. 그러면, 어, 남은 시간이, 아, 이십칠 일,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사 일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 사 일 동안에, 음, 뭐라고 얘기하지? 어, 올해를 마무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음, 한 해를 좋게 잘 마무리하면서 서로, 어, 막 올해, 어, 제대로 되지 않은 것을 내년에는 또 잘 될 수 있게, 어, 다시 한번 생각하고, 어, 또 내년에는 더 우리가 <laughs> 열심히 화이팅 할 수 있는, 어, 그런 마음가짐. 그리고, 어, 제가 살고 있는 데가, 어, 한국이 아닌 일본이잖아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어, 일월 일일이 대명절이잖아요. 어, 음력으로 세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저는 올해를 보내는데 지금 <laughs> 오늘이니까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오 일 동안에, 음, <laughs> 무슨 로또를 산다는 거야 또. 오 일 동안에, 어, 올해를 잘 마무리하고, 어, 내년에는 제가 또 새롭게 어떻게, 어, 시작할까라는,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여러분들도 며칠 남지 않은, 음, 그래, 껐어. 어, 이제 고마워. 어, 그래서, 어, 며칠 남지 않은, 음, 올해를 이천이십사 년을 다 모든 분들, 어, 잘 마무리들 하시고, 음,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되면서부터 또 우리가 착한 마음, 좋은 마음, 음, 이 유튜브에서, 어, 만났다고 하고 유튜브에서 알았다고 해도 서로, 음, <laughs> 어, 모든 거를, 어, 아, 네, 감사합니다. 만다라꽃님. 네, <laughs> 응원해 주셔서. 저는 뭐 대박 나고 싶지는 않지만 그래도 <laughs> 대박 나면 좋지요. <laughs> 그러니까, 어, 지금 여기 일본은 바쁘기도 하지만 이제 내일이나부터 연휴가 들어갈 것이고 또, 어, 뭐 한 일월 오일까지는 놀 거예요. 근데, 어, 또 어찌됐든 일월 일일 신년을 맞이해야 되고, 음, 한국은 구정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구정은, 음, 일본은 세지 않기 때문에, 음, 어, 그래, 데이야.
이티씨 카드가 残っています。
일월 일일도 출근할까 생각 중이야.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지 뭐. 구정 때 많이 쉬고 신정 때, 어? 출근해도 되고. 근데 나는 이제, 어, 내일부터 집안일이 굉장히 <laughs> 많을 것 같아서 오늘은, 어, 일본은, 어, <laughs> 떡을 먹어야 되니까 이제 떡도 사러 가고 뭐도 사러 가고. <laughs> 아이, 그런 게 어딨어요. 좋은 기술 두고 왜 그래, 데이 동생. 그래서 음, 저기 뭐야, 많은, 어, 일들을, 집안 청소도 해야 되고, 어, 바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또 제가 <laughs> 병원을 가서, 어, 비타민 주사도 맞고, 어, 보약도 받아오고, 음, 감기약도 받아왔죠. 그쵸? 요새는 감기약이 보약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방송을 킨 거는 여러분들도, 어, 모두 화이팅 하시고 올 한 해도 열심히 살아오셨는데 앞으로 남은, 어, 오 일, 이제 열두 시 넘으면 사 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또 다음 내년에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날부터 다 한꺼번에 기를 모아서 팍팍, 어, 저희들이, 음, 생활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모두 다, 어, 대박 나시고, 어, 좋았, 좋은 일만 생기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엔, 어, 일월 일일 날은, 어, 떡국을 먹지만, 음, 한국 떡국하고는 틀리거든요. 어, 그건 제가 또 사진을 찍어서, 어, 짤에 올려드릴 건데, 어, 어찌됐든 모든 분들이 올해 하지 못한 일들이 있다면 내년에는 꼭 소원 성취하시고, 어, 뭐 이것저것 뭐 해도 건강이 최고이니까 음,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음, 원하고자 하시는 일들을 하려면 올해 남지 않은 며칠을 잘 마무리하고 넘어가셨으면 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제가 어, 잠깐 방송을 켰습니다. 그러니까 어, 잘 마무리하고 넘어가면 또 어, 일월 일일 새해에도 모든 것들이 원만하게 내년도 일 년 동안 어, 무탈하게 어, 넘어가지 않겠나라는 저의 어, 생각과 바람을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싶어서 음, 잠깐 방송을 킨 거고, 어찌됐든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안 좋았던 것들은 그냥 다 버려버리고 음, 쓰레기통에 그냥 확 버려버리고 이천이십오 년 어, 일월 일일 새해를 맞이하면서 어, 좋은 기운을 받으셔서 팍팍 모두 다 건강하고 행복하고 하시는 일들이 어, 잘 되었으면 하는 게 양이맘의 바람입니다. 그래서 어, 뭐 제가 그냥 커뮤니티로도 인사드릴 수 있지만 음, 커뮤니티가 아닌 뭐 몇 분 안 되는 분들이지만 어, 그래도 제가 음, 같이 어, 소통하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어, 방송 킨 거고요. 어, 다롱이님도 어, 나야나 티비님도 또 제 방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 김별님께서도 그렇고 태호사랑님도 그렇고 만다라꽃님도 그렇고요. 어, 모두 모두 음, 좋은 일, 행복한 일만 생기셨으면 하고 하는 바람입니다. <laughs> 아유, 이놈의 태호사랑님은 뭐 자장 자장이야. 맨날 애기야 애기. 어? 그리고 어, 우리 동생 원데이 동생도 어, 잠이 부족하고 힘들고 하지 춥고 날씨도 춥고 하니까 밥 잘 챙겨 먹고 어, 감기 걸리지 말고 몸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약속! 약속합시다. <laughs> 그래서 어, 이제 어, 새해에는 모두 다 어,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없기를 어, 바라고요. 어, 특히나 나쁜 일이 있었다면 모두 다 잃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저부터도 잃어버리고 싶습니다. 뭐 나쁜 거 오래 가지고 있다고 해서 어, 살되는 거 아니고, 음, 나쁜 거는 빨리 잊고 좋은 거는 빨리빨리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laughs> 맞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왜 아무도 말씀이 없으세요? 몇 분 계시진 않지만 대답을 하세요. 대답을. 다 어디 가셨어요? 주무셨어요? <laughs> 제가 내일부터는 음, 아마 어, 일본의 어, 추사, 어, 설 문화와 설 음식하는 거를 보여드리는 방송을 하려고 어, 생각 중입니다. 네, 이제 그게 제 마음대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열심히 어, 일본 설에는 무엇을 먹고 어떤 것을 해야 하는지 어, 제가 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 절에를 한번 갈 건데요. 절에 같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절에 가서 방송을 키면 될 것 같고요. 음, 저랑 같이 또 어, 그런 일본 문화에 대해서 같이 알아가 주시고 어, 한국과 일본의 틀린 점을 또 저랑 같이 알아가 주셨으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뭐 하고 싶은 말이고요. 그리고 음, 무엇보다 어, 내년이 오려면 올해를 잘 마무리해야 하고요. 어, 특히나 건강하셔야 합니다. 모든 분들. 어, 건강이 있어야 뭐가 있다? <laughs> 건강이 있어야 제가 있습니다. 건강이 있어야 음, 제가 있고, 어, 제가 있어야 부인도 있고 남편도 있고 자식도 있고, 음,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어, 마지막에 음, 이 사 일, 오 일 뭐 몇 시간 남았나? 사 일 삼십삼 시간 정도 남은 어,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좋은 해 맞이하셔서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어, 그러기를 저는 어, 마음속으로 바라봅니다. 이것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뭐 오늘 어, 또 어느 어, 방에서 어, 제가 이렇게 듣고 있었더니 어, 이렇게 좀 안 좋은 어, 일이 또 있어서 시끄럽고 하던 일도 있는 것 같던데, 어, 그런 어, 나쁜 행동을 하고 다니시는 어, 분들은 어, 장난치지 마시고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분이 저랑 상관이 없다, 없다, 없죠, 저랑. 근데 제 방에도 왔었기 때문에 어, 제가 어, 처음으로 영국 블랙을 줬기 때문에 뭐 또다시 오지 않, 않겠지만 막 이런저런 일이 있어서 막 그 방장님이 속이 굉장히 많이 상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모두, 어, 유튜버라는, 어, 공간에서 알았지만 그래도 유친이고, 어, 유친이면서도 또 친구일 수도 있고, 어, 꼭 유튜버만의 친구가 아니라 제 친한, 친한, 음, 정말 친구도, 음, 제 방송을 봐주고, 어, 하자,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어, 그런 거, 어, 전부, 어, 조심하는, 또 새롭게 이렇게 유튜버 하는 분들, 저부터, 저부터도 그렇고 유튜브 하는 모든 분들이, 어, 또 새롭게, 어, 시작하는 좋은 유튜버 방송들 공유할 수 있는, 음, 그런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이 마지막도 아니고, 어, 일단 내일부터 일본의, 어, 신정의 문화, 어, 신정 때는 무엇을 먹나, 무슨 음식을 하나, 어, 그런 거 제가 짧게 짧게, 어, 보여드릴까, 어, 생각합니다. 이렇게, 음, 방송 켜서, 어, 이렇게 찾아와 주신 분들, 분들도 고맙고요. 그리고 제가 제 채널이 또 하나 있다는 거 아시죠? 어, 양이맘 말고, 어, 내꼬마마 채널이 또 하나 있다는 거, 어, 알고 계실 거고요. 어, 좀 구독 좀, 물론 다 해주셨겠지만 또 해주셨으면, 어, 고맙겠습니다. 안 하신 분들은. 자, 이것이 그냥 오늘 저의 짧은, 음, 방송? 왜냐면 제가 오늘, 어, 잠깐 바깥에 나갔다 들어오면서, 어, 이 기회에 일본의, 음, 설 문화를 또 이 계기에 알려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그래서, 어, 거기에 대해서, 어, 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야지 또 찾아와 주실 것 같고요. 또, 음, 저도 여기, 여기 일본에 오래 살면서, 어, 남편과 단둘이 맞는 설은 처음이기 때문에 <laughs> 좀, 음, 외롭기도 하고, 어, 일월 이일 날, 어, 손님들이 일월 일일, 일월 이일 날 몇 분이나 오실까 하면서 또 음식도 이것저것 해야 하고 그래서, 어, 굉장히 제가, 음, 이거 보세요. 귤나무. <laughs> 그래, 알았어. 어, 얼렁 자. 어. <laughs> 그래, 배불를 때 얼렁 자, 대야. 나도 방송, 어, 이제 끄고 들어갈 거야. 왜냐면은 오늘은 길게 방송을 할 마음이 없고, 음, 그냥 일본의 설 문화, 어, 그리고 마지막을 모두 다 같이 좋은, 어, 해-, 마무리를 짓고 또 좋은, 어, 이천이십오 년의 길을, 어, 받아서 모두 다 행복해질 수 있고 건강할 수 있고 모두 다, 어, 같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어, 방송을 킨 거니까, 어, 뭐 별건 아니고, 어, 어. 뭐 사람 사는 거 다 거기서 거기고, 뭐 먹어봐야 하루에 밥 세 끼 먹고 사는 건 다 똑같은 거고. 아이고매 아이고매 미안여 미안여. 어, 내 얼른 방송 끌 테니까는, 어, 그것만 마시고 주무세요. 죄송합니다. 원데이씨. 데이야 안녕. 빠빠이. 이제 나는 방송 끄고 들어가려고 하니까, 어, 빠빠이. 자, 만다라꽃님, 그리고 김별님, 그리고 다롱이님, 음, 그리고 또 누가 오셨는데 내가 머리가 이렇게 안 좋아. 어, 우리 태우사랑님, 어, 그리고 또, 어, 나야난티비님, 감사하고요. 어, 그러면 또, 어, 생방으로 내일이나 또 만나기로 하고요. 저는 여기서 종방합니다. 바이바이. じゃあね。愛してる. 뿅! 갑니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